오픈을 축하해 주시기 오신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.
하라고 분양시에서 시혜적으로 공간 내드리고 어, 너무 감사한 우리 기업은행, 아니 그 기아자동차 관계자분 오셨나요? 못 오셨어요? 못 오셨지만 우리 기아자동차에 감사의 박수 한번 크게 주시겠어요? 대한민국 일 호의 전국적인 협동조합이 될 거예요. 그건 시회사가 아니고 우리 어르신들의 회사.
먼저 십사 호점 노노카페를 축하드립니다. 어르신들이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셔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부강해지지 않습니까? 그 일환으로 우리 최인석 시장님이 이러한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 창출뿐만 아니라 젊음을 되찾아주시고 이제.
안녕하세요. 오늘 정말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개점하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늘 건강하시라고 함께 얘기를 합니다.
예, 그럼 하나, 둘, 셋 하면 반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화성시민 브이제이가 있다 이 탄! 안녕하세요. 화성시민 브이제이 기자 김혜정입니다. 오늘은 사람이 먼저인 도시 화성시의 아름다운 실버를 위한 노인 일자리 노노카페를 찾아왔습니다. 화성시청에도 있고 동탄복합문화센터에도 또 가까운 센트럴파크에도 있는데요. 오늘은 화성시 동탄보건지소에서 벌써 십사 호점 개점식이 있다고 해서 저희 시민 브이제이 기자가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. 아, 벌써 십사 호점이라니 꽃할배 꽃할매요. 그 굉장한 파워가 느껴지는데요. 안녕하세요. 노노카페 개점을 축하드립니다.
예, 예.
아, 네. 바리스타 해보시니 어떠세요? 어렵지 않으세요?
어, 그래도 희망적이에요. 우리가 이 나이에 이런 거를 배울 수 있다 하는 거는 상당히 희망적이고, 어, 나이를 잊어버릴 수 있는 그런 기쁨을 주는 것이에요.
아, 그렇군요.
예, 예.
상당한 사회활동 참여 지원을 하고 있는 화성시의 노력으로 약 천사백여 명의 어르신들의 일자리가 마련되었다고 하-, 하는데요. 앞으로 더욱 많은 수익형 노인 일자리 참여 사업이 활발히 전개되어 청년, 장년, 노인 모두 웃을 수 있는 화성시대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